비트로 나오든 바이트로 나오든 출력에 영향은 똑같잖아요.
어? 안 들려.
비트로 나오든 바이트로 나오든 뭐 출력에 나오든 동적은 똑같잖아요.
뭐가 저, 저거하고 똑같다니?
아, 아니, 예.
아니, 그러니까 데이터 처리를 바이트나 워드 단위로 처리를 하고 그거를 비트 단위로 내가 처리를 하고 싶은데 그럴 때는 어드레스를 줘야 된다고. 어. 그러니까 이렇게는 안 돼요. 이렇게 여기 지금 엠비 비비비면은 비비비 점 영 이건 안 된다고. 예. 그러니까 이제 어드레스를 줘야 되니까 예, 여기다 지금 어드레스를 준 거죠. 이렇게. 아이고. 어드레스를 주고 비트 단위로 쪼갰을 때는 점 영, 점 일 이렇게 해서 bit addressing을 쓸 수가 있다. 됐어요?